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전국 공무원노동조합 법원본부 서울중앙지부 소속 어, 조합원들입니다. 어, 저희 법원에 저희 서관 십이 층에 공판 검사실이 입주해 있습니다. 어, 과거에 검사와 판사들의 어떤 재판 유착 의혹으로 저희 노동조합이나 시민사회단체에서 음, 좀 문제 제기를 해서 전국에 설치되어 있었던 공판 검사실이 대부분 철수하였습니다. 그러나 유독 이곳에만 공판 검사실이 남아 있습니다. 저희 노동조합에서는 검찰청에 철수 요청 공문을 두 번이나 시행하였습니다. 그러나 검찰청에서는 이를 단호히 거부하고 있습니다. 검찰에서 주장하고 있는 요지는 애초에 이 청사가 어, 입주할 당시에, 어, 입주할 당시에 법원 행정처와 양해가 되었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더 하고 있는 주장은 이 공판실이 십이 층에 입주하게 된 계기는 검찰청 부지를 법원에서 일부 사용하고 있다는 그런 주장으로, 어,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이 모든 주장이 대단히, 어, 잘못된 주장이라고 판단하고 법원과 검찰이 이곳에서 함께 있-, 있는 것은 매우 부적당하다고 생각하여 이렇게 일 인 시위와 현수막을 게시하게 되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서, 어, 과연 법원에 검사와 판사가 함께 상주하는 것이 타당한 것인지 국민 여러분의 시각으로 좋은 판단을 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